안녕하세요. 저는 예랑팀의 김채희 자매입니다. 예전에 이렇게 이 자리에 서서 간증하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나도 과연 저렇게 변화될 수 있을까? 거짓말 아니야? <laughs> 라는 생각을 하곤 했었는데 지금 제가 이곳에 서 있는 게 정말 신기하고 감사합니다. 십구 년도 오월쯤부터 늘샘교회 엘림 청년부에 들어오게 되면서 많이 성장되어 있는 청년들을 보고 처음에는 낯설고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기도와 찬양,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점점 그 모습들을 열망하기 시작했고 성장되고 싶은 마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양육반도 정말 기다렸던 훈련이었습니다. 훈련을 하면서 정말 무지했던 저에게 올바르게 주께 기도하는 방법, 효과, 응답, 주님의 인도하심과 옛사람을 버려 새사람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주님의 말씀, 우리의 양식은 바로 주님의 말씀이라는 것, 영혼 구원, 관계 전도 등 많은 것들을 알게 되면서 저에게 변화들이 생겨났습니다. 가장 먼저는 잘 모르겠지만 주변 사람들로부터 많이 유해졌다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특히 제일 가까운 동생 채연이가 신기하다고 했습니다. 또한 무슨 일을 행할 때 내가 죄를 짓고 있는 게 아닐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하는 생각들이 항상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겨나는 동시에 회개해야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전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하고 행동하고 했던 내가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 만큼 마음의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죄를 알게 되면서 최근에 저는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일을 하고 난 후 엄청난 죄책감으로 용서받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가득했습니다. 교회에 발도 들이지 못할 만큼 제가 너무 죄로 더럽혀졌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 중 양육반 수업 죄사함의 은혜를 듣고 주님의 사랑과 죄사함의 확신에 생기게, 되, 생, <laughs> 생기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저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헤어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주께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는 것에 확신이 필요했으며 주께 용서를 구하기 전에 제 자신이 스스로 용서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을 알았습니다. 죄의 심판과 용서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이심을 알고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이란 너무 나약, 너무나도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암과 동시에 주님의 위대하심을 감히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전지전능하신 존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너무나도 약한 존재이지만 저를 세상에 보내주셔서 또한 엘림 공동체를 만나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한번 일탈을 한 적이 있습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같이 목포를 떠나와 올라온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노는 것은 정말 즐거운 일탈 생활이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생각해보면 재미있었지만 후회되는 일들도 많았습니다. 한 번은 회사 일이 너무 힘들고 지루해서 잠시 탈출하고 싶은 마음과 추억의 힘에 이끌려 그때를 회상하며 그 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 같은 장소, 같은 시간, 같은 사람이었지만 제가 생각한 만큼 즐겁지가 않았고 자꾸 마음 한구석에 죄책감이 저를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또한 떠드는 사람들과 함께 친구가 짜증나면서 많이 변해버린 모습에 실망감이 몰려왔습니다. 저는 친구를 더 이상 만나지 않으려고 손절하려는 마음을 가졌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리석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집에 돌아와 생각들을 정리하며 깨달았습니다. 그 친구는 예전과 그대로였습니다. 그 장소도 그대로였습니다. 변한 건 저였던 것입니다. 제 생각과 가치관과 마음들이 변했기 때문에 그 시간들이 즐거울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이기 때문에 저도 즐겁지가 않았던 것이었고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마음의 죄책감들로 혼란스러웠던 것이었습니다. 팀 모임 나눔 중 예랑 리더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지만 복음이 전해지면 사람이 변화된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변화 중, 변화되었고 변화 중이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또한 손절하려던 그 친구에게도 꼭 복음을 전해 저와 같은 길을 걷게 하고 싶다는 마음을 주께서 주셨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복음과 구원의 소망들을 저의 주변 사람들은 모르고 있다는 게 너무나도 안타까웠고 어떻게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겼고 이 마음들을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사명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점점 성장하고 있는 저는 지난 날들의 사건들을 뒤늦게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제 인생에 있어 불행이라고 생각했었고 주님을 정말 많이 원망했던 여러 사건들이 지금은 주님의 인도하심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일들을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또한 전에는 그냥 지나쳤을 수도 있는 것들이 주께서 저에게 주시는 기회라고 생각되는 일들이 많아졌습니다. 제게 주시는 기회들은 결코 예전처럼 그냥 지나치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이 글을 쓰면서 저는 이렇게 계속 변화하는 중이고 저의 옛사람의 모습을 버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신기하면서 주님께 감사합니다. 불붙은 이 마음을 잘 지키며 진정으로 주를 사모하고 제 안에 성령님을 모시고 세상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주님의 임재를 간절히 원하지만 제 안에 저도 모르는 욕심들과 방해하는 것들을 대적하며 깨끗한 영과 육으로 성령님이 온전히 들어오실 수 있도록 영의 문을 열어둘 것입니다. 전도사님이 말했듯이 지금 이때가 최적기이면서 주님이 주신 기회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주님과 더욱 깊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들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저는 늘샘교회 엘림 <gasps> 저를 늘샘교회 엘림 청년부로 해미팀에서 예랑팀으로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세워주셨고 저를 지금도 여전히 인도하고 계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자리에 잠깐만 서 계시고요. 네, 이번에 양육반 팔 기를 수료한 우리 채희 자매입니다. 우리 네, 이전 찬양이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그런지 시작부터 굉장히 <laughs> 네, 감격스럽게 이렇게 간증을 해주셨는데, 어, 이번 양육반 팔 기는 이제 중간 코로나 때문에 어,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어요. 또 가장 또 많은 사람들 거의 한 열다섯 명인가요? 열여섯 명인가 어, 양육반을 했는데, 오늘 원래 이제 수료식인데 좀 delay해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하는데 이제 제가 간증문을 받았어요. 다 받았는데 참 이제 도전도 되고, 이제 보니까 일 년 됐네요. 우리 교회 온 지 딱 일 년 되었는데 음, 정말 처음에 볼 때 모습이랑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볼 때는 정말로 한 일 미터 이상 다가갈 수 없는 그러한 이, 이 뭐지, 철벽, 예, <laughs> 얼음벽 같은 게 있었던 느낌이었는데, 아, 이제는 정말로 본인이 얘기하는 것처럼 많이 유해지고 이렇게 좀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일하고 계신 줄로 믿는데, 이 시간, 어, 그 예랑팀 와 해미팀까지 나와서 함께 좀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해미팀, 이전 해미팀 다 앞으로 지금 나오셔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채희자매 그동안 일 년 이렇게 계속해서 훈련 받고 모든 수련회와 모든 시간 함께 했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증까지 했는데 앞으로 더 살아갈 시간들, 날들이 많을 텐데요. 우리가 들은 간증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시간 다 함께 축복하면서 함께 우리 채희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채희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임재를 주시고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과거의 삶, 하나님 과거의 모든 사건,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이해하고 해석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받으셔서 새로운 마음, 부드러운 마음, 하나님 새 영을 주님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 영 가운데 하나님 앞으로의 모든 인생과 앞으로는 직장 일과 모든 삶 가운데도 하나님 인도하셔서 여기서 멈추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나라로, 하나님 나라로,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천국같이 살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기쁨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